왜 예수님이 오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지 못했죠? 첫 번째, 말씀이 없어서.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 두 번째, 믿지 않아서. 그냥 지식으로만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믿지 않는 거예요. 세 번째는 믿, 믿기는 해도 몸이 가지 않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나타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이 없어서. 그런데 이건 잘 생각해봐요. 왜 말씀이 없는가? 우리가 알고 싶지 않아서 찾지 않는 거예요. 왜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찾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를 원치 않거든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거든요. 우리가 원치 않거든요. 믿음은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말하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지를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들도 하나님이 한 분인지 알아. 그분도 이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인지 알아. 그러나 그들은 백 번을 알고 이걸 달달 외워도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줄 알면 달려와서 꿇어 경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움직이질 않아요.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사는 저와 여러분 똑같은, 예수님의 초림 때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른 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 때는 많은 교회들이, 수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을 모른 채 하는 날이 올 거야. 왜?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왜 알면서도 가지 않습니까? 왜 알면서도 예수님을 못 박습니까? 그들의 기득권과 그들이 누리던 것들을 빼앗기기 싫어서 그래요. 똑같이 우리 교회들도 겸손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것, 이 땅의 즐거움과 쾌락, 이 땅의 명예와 높아진 것들, 물질들, 이런 것들 때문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교회들이 생겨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단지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받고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는 일들, 이런 일들이 마지막 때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지, 이런저런 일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행악을 행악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알 뿐이에요. 우리가 지식적으로 알 뿐이고 그분을 믿지 않고 그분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슬기로운 이 성탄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